매출 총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? 매출 총이익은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차감하시면 됩니다. 여기 매출액 이백육십만 원 줬어요. 그리고 당기 총 매입액, 기초상품 재고액, 기말상품 재고액, 그 다음에 상품 매입 시 운반비하고 매입 환출 및 에누리 이렇게 줬죠. 이것은 상품 특이정을 그리시면 되는 거죠. 기초금액은 얼마? 기초금액은 칠십만 원. 그렇죠? 기초상품 재고액. 그 다음에 총매입액, 당기 총매입액은 백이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매입 에누리 및 환출 십오만 원을 차감하셔야겠죠. 그래서 차감 십오만 원, 그 다음에 운반비, 매입 운이 플러스 이만 원 하시면 차변계가 백칠십칠만 원이 되는 거죠. 그리고 기말 상품 재고액 어디 있습니까? 기말 상품 재고액이 어, 우리 사십만 원 줬네요. 사십만 원 하니까 매출원가는 백삼십칠만 원입니다. 그래서 우리 매출액에서 어, 매출원가를 차감해야지 매출 총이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매출 총이익은 백이십삼만 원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.